HP 라텍스 630은 크기만큼 강력한 고성능 라텍스 프린터입니다. 그렇기에 납품과 설치에는 반드시 전문가의 손길과 경험이 필요합니다. 어디든 몇 층이든 안전하고 빠르게 찾아갑니다. 기본적으로 꼼꼼한 포장 상태와 팔레트 작업으로 안전하게 운반하며 제품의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반조립 상태로 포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포장을 뜯는 작업부터 설치는 시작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업장마다 원하는 위치로 이동하면 본격적인 교육 안내를 시작합니다. HP 라텍스 630의 다양한 편의 기능을 사용자 입장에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수성 라텍스 잉크를 사용하기 때문에 냄새 없는 쾌적한 작업 공간을 만들고 라텍스 잉크의 특성상 빠른 건조가 가능하며 여기에 3단계 히팅 시스템이 이러한 장점을 살려서 출력 후 바로 후가공으로 진행이 가능하기에 작업 생산성이 높습니다. HP 라텍스 630은 전반적으로 사용자가 쉽게 장착, 교체가 가능한 구조입니다. 카트리지도 그러한데 직관적으로 바로 장착이 가능하고 8개의 칸에는 6색상과 추가로 출력 품질을 위한 HP 라텍스 옵티마이저와 라텍스 오버코트까지 장착합니다. 번짐 없이 물과 햇빛 그리고 마찰에 강한 출력물이 나오는 이유이자 고품질의 출력을 원하는 분들에게는 최적의 제품입니다. 프린터 헤드는 인쇄 품질과 직결되는 핵심 부품이며 HP 라텍스 630의 프린터 헤드는 사용자가 직접 교체 가능하도록 직관적 구조로 설계되어 있고 패널에서 프린트 헤드 정렬로 조정이 가능합니다. 헤드 교체를 위한 시간과 비용이 압축된다는 것은 촉박한 일정과 바쁜 고객을 대응하는 사용자 입장에서 신속한 해결과 안정적인 작업 일정으로 이어집니다. 프린터 헤드 커버를 열고서 색상에 맞게 헤드를 교체할 수 있습니다. 헤드마다 캡을 열고 톡 소리가 나도록 끼워주면 연결 완료. 패널을 통해서도 연결 상태와 장착 방법을 알려주기 때문에 대부분 바로 이해하고 실행이 가능합니다. HP 라텍스 630의 여러 사용자 편의 기능 중에는 자동 유지 보수 기능이 있습니다. 사용 중 주기적으로 헤드 청소, 노즐 점검 및 복구를 하게 되고 이 과정에서 나오는 청소 잉크 혹은 폐잉크를 수거합니다. 유지보수 카트리지는 이를 모아두었다가 교체 시기가 되면 알림 표시가 나옵니다. 지속적인 자동 유지보수 기능으로 장비의 사용 수명이 늘어나고 잉크가 넘쳐서 발생하는 부품 오염이나 출력 품질의 저하도 예방합니다.
배너, 필름, 용지, 벽지, 캔버스, 합성 섬유 등 다양한 소재를 580mm부터 1625mm까지 폭넓게 지원하며 직접 출력 테스트를 통해 실제 사용 시 주의사항과 특장점을 친절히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최초로 롤을 걸고서 소재를 급지하고 출력을 진행하면 센서 기반의 실시간 조정을 통해 원단에 고른 장력을 줘서 출력부터 take-up까지 비틀림 없이 안정적인 결과물을 출력합니다. 특히 픽셀 단위의 제어 출력 기술을 통해서 부드러운 경계선 표현, 미세한 색농도 조정, 자연색 재현에 있어서 뛰어난 강점을 자랑합니다. 더욱 다양한 제품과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언제든 한울상사로 연락주세요.